꼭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안녕하세요, 마인드PC 한호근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존의 1660ti 상품과 라이젠 3500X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멋진 본체를 한번 촬영해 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다른 구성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죠. 갓 출시된 엔비디아의 지포스 GTX 1660 슈퍼라는 제품입니다. 자, 초기 출시되기 전에 월간 견적에서 신제품으로 먼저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팀 킬이 되면 이 제품은 뜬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11월 월간 견적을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1660 슈퍼가 팀 킬을 해버렸습니다. 해당 상품은 35만원대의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해당 상품은 28만원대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해보면 약 65,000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오는데요. 1660ti를 구매하셨던 분은 이게 뒤통수가 많이 얼얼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개 상품을 가지고 과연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오는지 비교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1660 슈퍼가 팀 킬을 해버렸기 때문에 1660 슈퍼가 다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앞서 오프닝을 이렇게 또 찍기도 했습니다. 요즘에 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죠. 자, 라이젠 3500X 제품. 라이젠 3500X 제품도 이제 후발주자로 나왔는데 굉장히 불티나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젠 3500X 제품과 슈퍼 제품 간의 호환성도 괜찮은지 한번 봐볼 거고요. 앞서 촬영에서 보여드렸던 아수스 EX-A320의 gaming 메인보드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8기가 21300 메모리 두 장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자, 메모리는 항상 두 장입니다. 메모리 한 장일 때는 차선이 1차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1차선 굉장히 갑갑하죠. 근데 메모리가 두 장이면 차선이 2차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 정품이고요. 항상 SSD는 삼성전자의 860 에보 제품은 삼성전자에서 5년 동안 기간에 warranty AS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파워, 네, 이제 설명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국민 파워죠. FSP 하이퍼 K 600W 제품이고요. 자, 이렇게 제품을 준비를 해봤고요. 케이스도 설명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데이븐의 FT808 제품, 네, 디자인이 이뻐서 지금 현재 가장 불티나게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품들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번 성능 테스트에서 배틀그라운드와 3D 마크를 진행해서 이 1660 슈퍼 제품과 TI 제품이 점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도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1660 슈퍼 제품, 꼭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을까요? 씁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제 새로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은 가격에 합리적인 제품으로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다는 점. 이 제품의 가격은 대 후반입니다. 80만원대가 아니라 70만원대 후반에 이렇게 좋은 제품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가성비 컴퓨터 맞습니다. 의심치 마시고 들어보세요. 70만원대 후반입니다. 그러니까 70만원대 80만원을 가지고 있으시면 이렇게 컴퓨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것보다 더 좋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믿고 엄선된 이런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서 또 마인드PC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시죠. 이 부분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조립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PU가 multi-peak 디자인이라서 그렇지 들어가 있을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AS도 똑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냥 박스 <laughs> 디자인만 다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출시 초기에 이제 급박한 이제 물류를 이제 다 공급을 할 수가 없어서 제품 박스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뭐 AS 받으시는 건 다 똑같이 받으실 수 있고요. 제품도 똑같으니까요. 공랭 쿨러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휴. 자, 닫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디자인은 뭐 항상 보시다시피 너무 좋습니다. 항상 좋고요. 그 다음에 선정리 보시다시피 너무 깔끔하게 완벽 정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탑재되어 있는 그래픽카드는 GTX 1660 슈퍼인데요. 성능 비교 테스트 이전에 GTX 1660 Ti 제품도 넣어서 비교 테스트 갈 거고요. 케이스가 좋으니까 선정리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케이스는 이 데이븐 FT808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고요. 자, 잡설 마치고 바로 비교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성능 테스트로 돌아왔습니다. 준비가 다 되었고요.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자면 지포스 GTX 1660 슈퍼 제품입니다. 모든 걸 앗아가버린 비운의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GTX 1660 Ti 제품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두 개의 상품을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이 테스트해서 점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과연 1660 슈퍼가 진짜 GTX 1660 Ti를 완전히 앗아가 버린 건지 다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테스트하는 시스템은 현재 이 상황과 같습니다. 현재 3D 마크를 돌리기 딱 직전이고요. 여기 보시면 라이젠 3500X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라이젠 3500X 제품에 기본 쿨러가 탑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메모리는 오버클럭을 전혀 넣지 않은 상태입니다. 순정 상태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메모리는 8기가 21300 두 장이 들어가서 총 16기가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CPU도 PBO나 전력 제한 해제라는 뭐 그런 기능을 전혀 넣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깔끔한 아예 순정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상태로 현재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한번 돌려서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점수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이어 스트라이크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거 점수가 보시면 전에 GTX 1660 Ti 유튜브 영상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여기인가요? 여기? 영상 여기 올라가나요? 아니면 여기 올라가나요? 네, 아무튼 여기 뭐 어디 클릭하시면 영상 들어가실 거예요. 3500X에 GTX 1660 Ti 상품을 장착을 해서 이렇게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린 이력이 있습니다. 그때하고 점수가 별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네, 그냥 1660 슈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은 <laughs> 똑같은데 금액은 1660 슈퍼 제품이 많이 차이 나면 7만원 정도 저렴하고요. 적게 차이 나면 한 6만원 정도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런데 6, 7만원 더 주고 1660 Ti를 살 필요가 없죠. 성능이 똑같으니까요. 혹시 모르니까 1660 Ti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번에는 엔비디아 지포스 GTX 1660 Ti 제품을 장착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GTX 1660 Ti 상품을 꽂아서 3D 마크를 돌렸습니다. 돌렸는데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그래픽카드 스코어가 15,682점이죠. 이제 기존의 1660 슈퍼를 꽂았을 때도 동일하게 15,000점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픽 스코어가 한 300-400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정도는 뭐 거의 오차 범위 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차 범위 내라서 사실 의미가 없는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1660 Ti는 이제 단종 추순에 들어갈 상품이에요. 네, 이제 단종이 될 상품이니까 구매하시려면 1660 슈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꼭 참고하시고 좀 은유적인 표현이죠. 그 흑우가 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제품을 구매하실 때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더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드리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안내드릴 수 있는 사이트는 어디다? 마인드피씨다. 마인드피씨는 이렇게 빠른 정보력을 가지고 기존부터 이렇게 1660 Ti를 구매하려는 고객님들께 다 미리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1660 슈퍼 구매하셔야 된다. 성능이 똑같으니까 1660 슈퍼로 가시면 되고, 거기에 가격 차이는 7만원 정도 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정보력으로, 그 다음에 정확한 정보력으로 고객님들께 제품을 제공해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배틀그라운드로 진행을 할 건데요. 배틀그라운드로 진행할 때는 1660 슈퍼 제품을 다시 장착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1660 슈퍼로 넘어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 설명해 드렸던 마인드PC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해상도는 1920 1080 해상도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안티 텍스처 거리 보기 울트라를 진행한 다음에 적용시켜서 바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팀장이 게임을 조금이라도 더 잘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헤드셋을 한번 공수해왔고요. 사실 이거 PD님 거 헤드셋인데 한번 뺏어가지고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프레임 수치는 왼쪽 상단 부분에 나와 있으니 해당 수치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FPS는 현재 프레임 수치, 그 다음에 MIN 이라고 적혀져 있는 건 최소 프레임, 그러니까 프레임이 만약에 70으로 내려갔다 그러면은 프레임 70으로 찍힐 거고요. AVG라고 나오는 건 평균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최대 프레임을 합쳐서 나온 평균 프레임, max가 최대 프레임이고요. 1% 로우가 하위 1% 프레임인데 하위 1% 프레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반적으로 게임이 부드럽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파라다이스에 떨어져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사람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옵션은 안티 텍스처 거리보기 울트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1kill 올렸습니다.
아, 이게 사람이 한두 군데에 있는데 아니었군요. 발소리가 들리긴 들렸지만 제대로 된 반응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깔끔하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 1660 슈퍼 명품입니다. 명품. 네, 잘 나왔습니다. 1660ti를 확실하게 잡아가지고 이것까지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게 이제 1660ti까지 가져가야만 했나, 그 중간 라인업으로 나오면 안 됐었나, 소비자들의 뒤통수가 정말 얼얼한 그런 심정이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아, 내가 손해본 건 아니지, 정말 너무 크게 손해본 건 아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 필요한 날짜에 맞춰서 잘 구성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사실 컴퓨터를 사야 되는 시기는 죽기 직전에 사는 게 맞습니다. 네, 죽기 직전에 사야 돼요. 네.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팀장은 지금 또 게임하러 가봐야 돼가지고 이렇게 설명 마쳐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작성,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인드PC 한홍훈 팀장이었습니다.